2022년 9월 25일 주일. 새벽에 눈이 떠서 방클 실시간이 있나 확인해 보았다. 아무 활동이 없는 것 같아서 다시 책을 조금 읽다가 자리에 누워서 좀 더 쉬었다. 8시쯤 되어서 일어나서 교회 갈 준비를 하였다. 아침에 약을 먹어야 되는 유집사를 위해서 밥 대신 프렌치 토스트를 했다. 시간이 촉박해서 얼른 준비하고 있는데 항상 유집사는 아무것도 돌아보지 않고 자기만 먼저 나가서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엘리베이터가 다 왔다고 소리 지른다. 그래서 오늘은 화를 냈다. 주일날은 가능한 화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오늘은 그냥 있는 대로 화를 내었다. 여기는 교회 앞 선교사님을 위해 준비하는 물질을 찾기 위해서 은행에 잠시 들렀다 왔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. 하나님, 어제 며칠 동안 요즘에 잘 집중이 되지 않아서 마음이 조금 편치 않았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의 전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. 유집사가 깔끔하게 준비하고 기쁜 마음으로 교회에 올라갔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제가 가장해서 유집사에게 화를 내었습니다. 하나님, 다른 사람들에게는 잘 참게 되는데 유집사에게는 잘 참아지지 않습니다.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유집사가 어둠에 끌려다니는 것을 보는 제 마음이 많이 많이 힘듭니다. 오늘 예배 때에는 유집사가 온전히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있을 사랑목장 모임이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의 모든 삶에 대해서 솔직하게 나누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